참 좋습니다. 평온하고 아름다운. 정신없이 돌아가는 서울에서 한강은 소중한 공간이죠. 그런데 당연한 줄 알았던 이런 날들이 당연하지 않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한민국 역사를 되짚어 볼 때 치열했던 가슴 아픈 시간을 대표하는 게 있습니다. 민족 간의 긴 이별이 시작된 천구백오십 년의 한국전쟁입니다. 당시 북한은 한 달 안에 대한민국을 점령하겠다며 기습 남침을 강행했죠. 그리곤 단 삼 일 만인 이십팔 일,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을 점령했습니다. 그런데 실제 휴전되기까지 소요된 시간은 약 삼 년. 그것도 서울에서만 육 일이 지체됐는데요. 육 일 동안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몇 해 전, 한강을 마주하고 있는 노들나루 공원에 커다란 명비가 세워졌습니다. 약 천여 명의 이름. 현충원도 독립기념관도 아닌 이곳에서 기억하는 이들은 당시 북한군의 한강 남하를 저지한 순국선열이었습니다. 긴 한강 중에서도 양화교에서 광진교까지 약 이십사 킬로미터의 주요 구간을 일컫는 한강선에서 한국전쟁 초기, 국운을 가른 육 일간의 사투, 한강선 방어전투의 증인들인 겁니다.
북괴군 포가 뿅 하고 날아가서는 저쪽 능선에서 꽝 하고 떨어지고, 어떤 거는 슉슉슉슉 하고 떨어지는 건 그 근처고, 워낙 치열한 전투가 아, 총포탄이 막 아, 진지에 떨어지니까 감당할 수가 없어서 고향 생각이라든가 이런 건 일체 나는 바도 없으며, 어떻게 하면은 저 적군, 적의 총포탄을 맞지 아니하고 생명을 유지하면서 적군을 무찔러야 되지 않겠느냐. 그때 에, 그렇게 치열하게 에, 공산군을 무찌르지 않았더라면은 지금 현재 이러한 대한민국의 현실을 볼 수 없었을 뿐 아니라,
앞으로 삼 일 동안 이 한강선을 지키느냐 지키지 못하느냐에 따라 나라의 운명이 가름된다. 죽을 거면 당당히 여기서 죽자.
반드시 지켜야 했던 한강선. 그런데 왜 삼 일이었을까요?
한강 다리가 폭파가 돼서 이제는 우리는 절대절명이다.
최초 미 이십사 사단 선발대인, 어, 티에프, 어, 스미스 부대라고 하는, 어, 그 부대가 부산에 도착한 것이 칠월 일일자입니다. 북한군이, 에, 한강을 건너서 도하하는 것을 가능한 저지하면 미군이 들어오기까지는 최소한 시간이 필요했다라고 하는 이제 해석일 테고요. 국군 병력들이, 에, 그, 어, 중화학이라든지, 에, 주요 장비들을 서울 북방에다 유기한 채, 에, 거의 소총만을 소지하고서 철수를 했기 때문에, 에, 그야말로 자연장애물이라고 하는 한강이 아니었으면, 어, 제대로, 어, 북한군 전력상 북한군을 저지하기는 대단히 어려운, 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국군은 꼭 지켜야 할 생명선이었고 북한군은 꼭 건너야 했던 장애물이었기에 치열한 전쟁터일 수밖에 없었던 한강. 이십구일 오후 북한군의 본격적인 도하와 함께 공방전이 시작됐습니다.
일일 하루 동안 북한 제백오 탱크 사단 기계화 연대는 병력의 약 삼십오 퍼센트가 전사 혹은 부상당했다.
열악한 상황에서 혼신을 다했지만 칠월 삼일 철교 복구를 마친 북한군이 전차를 앞세워 한강을 건너며 한강 방어선은 결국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북구의 탱크는 지체하지 않고 한강 철교를 넘었다.
국군과 연합군은 지방으로 본부를 옮기고 새 방어선을 형성해야 했죠. 그렇다면 이 전투는 패한 걸까요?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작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작전 목표를 달성했느냐 이 여부에 따라서 성, 승패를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한강 방어선 전투 같은 경우는 한반도에 에, 들어올 때까지 가능한 시간을 오랫동안 여기서 지연한다 라고 하는 그런 지연작전 개념으로 작전을 지휘했기 때문에 삼 일만 사실은 버티, 버티자라고 했는데 육 일까지 버텼으니까 이거는 성공 중에 성공이죠. 여기를 버티지 못했다면 에, 북한군이 어, 신속하게 대전까지 진출했을 것이고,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그 운명이 완전히 지금 달라질 수 있었던 굉장히 중요한 이런 그 전투가 이 한강 방어선에서 육 일간의 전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수십 년이 흘렀습니다. 한강선 방어 전투의 흔적은 지워진 듯 지워지지 않고 있는데요. 당시 일곱 살 어린아이였던 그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녁에 이제 집에 있으면은 폭탄이 날아가는 게 보여. 이렇게 커다란 덩어리가. 피난을 가면서도 폭격을 때렸어요. 집도 부서지고 사람도 죽고. 아주 그냥 정말 참혹한 일이 비일비재했어요. 비일비재했어요. 탄흔은 국민의 상처다. 씻을 수 없는 상처.
우리가 배고픔을 잊어버리듯이 앞으로 이거를 잊어버리면 우리의 미래도 없어요, 분명히. 이거를 지금 기억하고.
이름 없는 용사의 유해, 바위에 남은 총탄 자국, 혼신을 다해 한강을 지킨 자리임을 증명한 겁니다. 그리고 미처 몰랐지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서울 곳곳에도 그 흔적들이 남아있죠. 장장 오백십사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강줄기 한강. 그 중에서도 한강선은 개발에 따라 많이 변했고 많은 것을 그 속에 묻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꺼내 기억해야 하지 않을까요? 수많은 한국 전쟁사 중에서도 한강선에서 일어났던 더없이 중요했던 육 일간의 전투를. 지금 이 광경을 볼 수 있도록 해준 영웅들의 마음과 함께 말입니다.